안녕하세요. 우드는 최강 파파입니다. 오늘 제가 드론을 한번 배우려고 이곳에 왔는데요. 드론버스에서 운영하는 그런 국가 자격증 시험장인가 봐요. 오늘 학부모크리에이터 분들 모시고 제주도 교육청에서 저에게 드론 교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기대도 되고요. 또 드론 연습하는 모습들도 함께 보여드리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드디어 드론 교육장입니다. 오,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짜잔!
드론 국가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교육생의 모습입니다. 드론버스 국가 자격증 시험장 내부의 모습입니다. 드론을 날릴 때는 반드시 안전을 위해 안전모와 조끼를 입습니다. 시뮬레이션 교육과 이론 교육을 충분히 한 다음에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날려보신 경험 있으신 거죠?
네.
으로 올라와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뮬레이션 교육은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반복해서 하니 적응이 되었습니다. 실제 환경과 거의 비슷한 조건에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틀 동안 충분히 시뮬레이션 교육과 이론 교육을 마쳤습니다.
드디어 드론을 날리는 시간이 왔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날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인스파이어 드론은 영화 제작할 때 사용하는 촬영 드론입니다. 일반인들이 날려보기 어려운 드론인데 이번에 날려보게 되었습니다.
교관님이 나오십니다.
인스파이어 드론은 조종기가 두 개입니다.
이게 조정용이고요.
교관님 입장.
하나는 드론 조종기, 다른 하나는 카메라 조종기입니다.
이게 주변 선택용입니다. 그래서 얘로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위아래 보고, 네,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촬영 없었나요?
네, 승인 안 받았으니까. 네. 자, 올라가다가 정진합니다.
긴장되는 순간 드디어 드론을 직접 날려봅니다. 정말 시뮬레이션으로 교육받았던 것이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뒤로 찍고 싶다. 그러면 중거리를
제가 이 드론, 인스파이어 드론을 제가 들고 날려봤습니다. 너무 영광입니다. 영광. 네. 감사합니다. 중관이 너무 감사하고 <laughs> 감사하고 교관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그러면
아, 네.
찍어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되게 좀 전문적인 촬영 장비라 가지고 만져볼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번 교육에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저희 학부모크리에이터 분들하고 이렇게 드론 날려보기도 하고 촬영도 해보고 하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되게 근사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 끝났어.
드론 교육을 통해서 드론 촬영에 필요한 지식, 실제 비행까지 배울 수 있어서 너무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드론 촬영까지 포함된 더 멋진 영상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